지난해 말 기공식을 가졌던 오산역 환승센터 공사가 본격화됩니다. 이달 말부터 오산역 광장이 폐쇄되고 2년간의 공사가 시작됩니다. 배태호 기자입니다.
경부선 기차와 수도권 전철이 오가는 오산역입니다. 근처에는 시내버스 정류소와 택시 승차장은 물론 시외버스 터미널도 있습니다. 다양한 대중교통이 가까이 있지만 타고 내리는 곳은 제각각이다 보니 이를 하나로 통합하는 환승센터 건립 요구가 높습니다.
기다리는 사람도 많고, 예, 빨리 지어졌으면 좋겠어요. 일단 환승센터니까 왔다 갔다 하기도 편하고.
늦은 감은 있고 좀 불편하기도 하고 원래 지어진다 해서 기대도 많이 했던 건데.
원래 오산역 환승센터 구축 사업은 지난 2011년 시작돼 올해 마무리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산 확보와 철도시설공단의 토지 보상 문제 등으로 차일피일 사업은 미뤄졌고 벌써 3년 넘게 공사가 연기됐습니다. 오산시는 지난해 말 기공식을 열긴 했지만 보상 문제를 마무리 짓지 못하면서 아직까지 공사를 시작하지 못한 상태. 하지만 최근 시설공단과 토지 보상가에 대한 의견을 좁히면서 공사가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어차피 감정평가는 법에 의해서 평가를 하고 보상을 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감정평가사들이 평가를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그 결과에 의해서 평가를 하게 되면 별 무리 없이 진행이 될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오산역 환승센터 공사는 오산역 광장을 폐쇄하고 환승센터 구축과 보행광장 조성 순으로 진행됩니다. 환승센터 1층엔 마을버스와 택시 승강장이, 2층엔 버스와 열차를 탈 수 있는 통합 대합실이 설치돼 대기 시간과 거리가 줄어듭니다. 이달 말부터 진행되는 오산역 환승센터 공사는 2년 뒤인 2017년 봄에 끝날 예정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배태호입니다.